안녕하세요. 마님 인사 올립니다. 이십일 일 THE ANSWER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에 BTS 정국 등장. 전 세계 주목 무대에서 열창, 공연장도 환호성입니다. 기사가 큰 화제를 일으키며 댓글 랭킹에 올랐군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에서 BTS 정국의 공연이 펼쳐지자 일본 팬들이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기사에는 자신들의 현실을 비추며 부러움을 넘어 분노의 감정을 감추지 못하는 반응이군요. 뭐라고들 하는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이 이십 일 열렸고 한국의 세계적 인기 그룹 BTS 정국이 등장했다. 카타르 가수 파하드와 함께 월드컵 공식 사운드 트랙 드리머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개회식은 할리우드 배우 모건 프리먼이 등장하는 등 호화로운 연출로 진행됐고 다양한 퍼포먼스가 이어지는 가운데 등장한 것이 정국이었다. 중앙 무대 위에서 검은색으로 단장한 의상을 입고 드리머스를 열창했다. 세련된 춤도 선보이며 전 세계가 주목하는 무대에서 들끓게 했다. 정국은 전날 십구 일에 한국 대표팀 훈련장을 찾아 대표팀을 격려했다. 라커룸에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에이스 공격수 손흥민 등과 단체 사진을 찍은 모습을 한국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 공식 인스타그램이 공개하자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됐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그냥 부럽다. 일본인이니까 일본 엔터테이너가 이런 자리에서 세계를 향해 공연해주었으면 좋겠다. 하지만 완전히 늦어버렸다. 분통이 터진다고 스폰서라든가 국책이라든가 시장이라든가 불평해도 분명히 인지도, 실력도, 비주얼에서 차이가 난다. 국제 무대에서 다양한 부문에서 활약하며 동아시아의 수장이었던 일본, 쇠퇴를 느끼는 요즘이다. 업계에서 욕심을 부리며 혁신할 생각도 없고 도전하고 싶은 젊은이들에게 투자하지도 않는다. 나오는 말뚝에 망치질하는 풍조에서는 점점 쇠퇴해가는 것이 맞겠지.
정국 씨가 출연한 것을 비판하는 모습의 댓글을 보이는 가운데 세계적으로 떨어지는 인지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BTS는 지난해 비비엠에이에서 사관왕을 수상했죠. 국제적 무대에 충분히 설 수 있는 출연자입니다. 그 BTS 멤버 중에서도 정국 씨는 특히 인기 있는 멤버이기도 하니까 혐한 감정만으로 비판하는 건 잘못 아닐까요? 하물며 홍백가합전을 끌어들이는 댓글은 정말 잘못된 생각 같아요. BTS에 대해 잘은 몰라도 간단히 말해 노래나 퍼포먼스 모두 멋있고 좋았던 것 같다. 세계적 이벤트이기 때문에 개최국의 어필뿐만 아니라 국경을 초월해 활약하고 있는 사람이 등장하는 것은 적절하다고 본다. 이 모습을 보고 세계에서 활약하는 아티스트를 목표로 노력하는 일본 젊은이가 나올지도 모른다. 월드컵 스폰서인 한국 현대자동차의 영향과 아시아 범주에서의 출연자군요. 다른 저명 가수들이 인권 문제로 모두 사퇴하는 사태가 일어났지만 그는 인권 문제 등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도 주저하지 않았군요. 하지만 그가 퍼포먼스 할 때 내가 보고 있던 잉글랜드나 프랑스 피파의 생중계 화면 등에서는 모두 이 사람 누구? 라는 상태였기 때문에 걱정이었습니다. 역시 유럽인의 축구 팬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모양입니다. 성희롱 문제로 미국 연예계에서 쫓겨난 모건 프리먼과의 아쉬운 개회식이었죠. 이 개회식을 보면 좀 부족한 사람들을 세계 각국에서 모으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아시아 범주에서는 일본이 세계에 자랑하는 신성의 개회식에서 노래할 겁니다. 기대돼요. 아니면 이천이십육 월드컵에서는 전 세계에서 초인기 아티스트들이 모인 웅장한 개회식이 될까요? 대댓글. 신성 누구? 이제 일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세계에서 맹활약하는 한국인 뒤에서 이렇게 욕하는 것 정도네. 빈정대는 건가? 그것조차 잘 모르겠어. 내가 바보인가 봐. 순간 왜 모건 프리먼의 BTS냐? 라고 생각했는데 자국에서의 엔터테인먼트가 부족하니 다른 나라에서 보충한 것이다. 글로벌 사회의 단면 같은 걸 본 것 같다. 자국 가수나 배우를 고집할 필요가 없고 좋은 것은 도입하며 커스터마이징하면 되는 것이다. 이상하게 생각하는 일본인도 많지 않을까? 세계를 휩쓸고 있는 케이팝이 홍백가합전에 나와도 시끌시끌할 정도다. 특히 노인들이 폐쇄적인 일본도 참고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쩌면 얼마 전까지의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능력이라면 여기에 서는 것은 일본인 아이돌 그룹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일본 아이돌은 가장 일찍 세계 기준에서 뒤떨어져 단순하게 비교하면 옛날 학예회처럼 됐기 때문에 무리겠지. 십 년 후에는 재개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한류 비즈니스 마케팅의 대단함이자 탁월함이다. 한국은 거국적으로 문화 수출 진흥책을 펴고 있는데 그 마케팅은 일본 젊은이들에게도 침투하고 있다. 그 결과 홍백에는 무려 다섯 팀의 한류 가수가 출연한다고 한다. 조몬시대 이래로 다른 문화를 흡수하고 동화시켜버리는 일본 문화의 포용력에 희망을 걸어본다. 브루노 마스조차도 세계적인 인지도가 뒤처질지 모른다. 월드 투어로 파리, 바르셀로나, 로마, 베를린에서 라이브한 가수라도 말이다. 축구의 중심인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에서 BTS는 단독 라이브 한 적이 있나? 저스틴 비버였다면 더 좋았는데 이번 월드컵은 문제가 많다 보니 거물급 아티스트는 사양한 것 아니야? 왜 한국인이 게다가 BTS에서 혼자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자동차 부문 독점 스폰서는 한국의 현대차야. BTS는 현대차 광고탑에도 나왔고 대회 개막 전 sustainable 캠페인도 주제가 BTS였다. 예측해보면 스폰서 의향이 영향을 준 것 같아. 그리고 젊은이들의 유행의식이랄까? 혼자 나온 건 당초 그룹 전원 활동 중단 후 만들어진 스케줄이었기 때문 아닐까? 이 뉴스를 국제나 엔터테인먼트 카테고리에 놔두지 않고 톱뉴스 토픽에까지 올리는 것은 이상하다. 아마 월드컵 기간 내내 이 아티스트의 출신국이 다른 나라와 맞붙는 경기마다 일본 언론은 왠지 이 나라만을 준자국 취급하며 중립성을 잃어버린 보도를 할 거야. 유명인의 숙명이군요. 열렬한 팬이 있으면 그것을 좋아하지 않는 안티도 다수 있다는 것, 단지 그거죠. 저는 축구에는 흥미가 높지만 축구와 무관한 예능 쇼에도 개회식에도 관심이 없어서 보지 못했습니다. 하긴 한국 띄우기 보도를 볼 때마다 안티 댓글이 터지는 풍조가 있는 것은 사실이고 BTS 소재도 똑같이 취급하며 보도 측도 확실히 주목 끌기를 노리고 있죠. 편협하다고 치부하는 사람이 있지만 일본인의 한국을 향한 감정은 그리 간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설마 한국이 일본에 대해 무덤덤하게 대하는 나라라고 착각하진 않겠죠? 이번 대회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구미의 아티스트에게 일제히 오퍼를 거절당해 겨우 성사된 것이라 생각한다. 뭐 유엔이나 백악관에서의 퍼포먼스도 있었으니 운영 측이나 이 아티스트에게는 명분이 있었을 것이다. 다만 생각보다 이번 대회는 화제가 되지 않았어. 뉴스를 보고 오늘부터야 라고 생각했을 정도였어. 예선 리그가 진행되면 좀 더 화제가 되려나? 일본 감독이 엉망이라 전혀 기대가 안 된다.